갑자기 앞쪽으로 이렇게 많이 몰리는 거 뭐지? 뱀이다, 뱀이다. 안녕하십니까, 먹물추노입니다. 오늘은 낚시를 하러 왔는데 뭘 잡으러 왔을까요? 갈치 잡으러 왔습니다. 갈치. 오늘이 6월 30일 금어기가 있죠. 7월 1일부터. 그래서 갈치 잡으러 왔습니다. 근데 갈치 대를 안 갔다. 아, 스트레스. 야, 역시 먹은 만큼 치우는 에티켓 있는 낚시꾼들. 좋다. 자, 오늘 이 소리 들어야지. 자, 내가 만든 자작채비 오늘 마지막 풀치 잡으러 와봤습니다. 봅시다. 고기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미니 집어등을 달고 합사를 이렇게 넣으려고 하면은 합사가 가누면 가늘수록 넣기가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거를 이렇게 쑤시 보면은 합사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를 잡아 빼버리면 된다. 아미고 트리포 3중 코팅되어 있는 쇼크리더 2.5호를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5호를 추천하는데 일단은 2.5호로 한번 놀아보고, 지금은 2.5호로 살랑살랑 지그헤드가 나폴나폴거리게 다운될 수 있도록 액션이 들어갈 수 있게 2.5호를 한번 하고, 루어 홀릭스, 루어에 홀릭 됐어요.
뚠뚠 뚜루둠 뚠뚠 뚜루둠.
그 낚싯대를 내한테 아, 그 몸이 아프고 중간에 놔둬.
아, 어우 냄새. 어우 냄새.
어, 분위기 좋은데.
어 냄새. 자, 볼까요? 히트.
오, 저 사이즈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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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나왔다.
자, 히트죠? 히트. 히트. 어이, 빠졌다.
대변하게
6월 30일 12시 지나면 금어기입니다.
차들이.
문의하는 사람들이 거기 갯바위 말고도 홈통이 하나 있거든.
아, 그래.
뱅글뱅글 뱅글뱅글 일로 오라. 그만하고 일로 오라. 잘 가라. 방생. 아, 니는 운 좋은 줄 알아라.
나는 방생하기 좀 아까웠는데. 꽤 길던데.
히트. 야, 계속 막 깔짝깔짝 거리더만. 이거 점프하고 막. 일로 오라. 올해 갈치 풍년일 듯 싶습니다.
이 버클리 웜은, 샌드웜은 꼬리 잘리면은 입질 뚝 끊긴디.
예.
그러니까 참 신기해. 카모로 한번 잡아봅시다. 카모로 잡아봅시다. 자, 이래가지고 또 던지면 바로 문다는 거. 아, 텐션 딱 잡아주고. 그래, 땡기라. 여기까지 안 온다. 회수. 아, 바로 캐스팅 때려줬어.
뭐, 그게요?
이야,
맞더라.
대낮이네, 대낮.
어때는,
자, 왔다가 여기서 한 번 더 노려봅시다. 발 앞에서. 살랑살랑. 묵어봐, 묵어봐, 묵어봐. 으뜩, 으뜩. 묵어봐. 안 먹네. 이 자식들 벌써. 와, 털었네. 애들 먹이 활동하는 저 멀리 많이 있네. 요 아들 지금, 이 자식들 나이트클럽인 줄 알고 놀러 왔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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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뿅. 장타 쳐온다. 장타로 가자. 그래야 손맛이라도 더 보지.
와, 근데 오늘 웃긴 게 베리치가 하나도 없네요.
어?
원래 멸치가 있거든요.
어.
오늘 베리치가 한 마리가 안 보여요.
힘 못 쓰겠지? 힘 못 쓰겠지? 속도 가면 막 죽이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슉슉슉슉. 버텨라. <laughs> 야, 바로 앞에 물었는데. 좀 기다릴걸. 좀 기다릴걸. 아버지하고 어머니 드셔.
야, 이거 100마리까지는 안 되겠지, 아직?
예. 집어등 3개를 모으니까 <laughs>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야.
아직 70%.
작살나네.
니가 저기.
자, 결국 탈락.